그 뭐나 어떻게 지냈어요? 그래도 오늘 또 안 보이는 친구가 있는데 빨리 왔으면 좋겠어. 그죠?
네.
목사님이 10초만 기도할 테니까 같이 기도해줘요. 알겠죠? 하나님, 아직도 안 보이는 친구가 있어요. 빨리 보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요. X포인트, 그렇지. <laughs> 여러분 지난주 날 그 어린이날 5월 5일 날 뭐 했어요? 놀았어요? 부모님한테 선물도 받았어요? 못 받은 친구 손 들어봐요. 못 받았다는 하나도. 그래, 요 친구들은 부장님한테 가세요. 부장님한테. 부장님한테 가시면은 부장님이 오늘 안 나왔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발을 다치셔가지고 몇 주를 계속 못 나오고 계세요. 발을. 그래가지고 여러분 이해하세요. 그래요. 여러분 근데 어린이날은 그렇고 어버이날 때는 뭐 했어요? 어버이날 때. 어제 어버이날이잖아. 꽃다발 드렸어요?
네,
종이 꽃다발 드렸어요? 그래요. 우리 6학년들은 뭐 했어요?
엄마가 필요 없댔어요.
편지 드렸어요? 10만 원 드렸어요. 우와. 우와. 그래요. 우리 이사기는 조금만 주던데. 5학년 친구들도 뭐 했어요? 엄마한테, 저 부모님한테. 쿠폰 만들어줬어요? 아, 쿠폰도 있어요? 그 이사기도 그래. 쿠폰 그래요. 한 시간 쉬게 하기 막 목사님 이렇게. 아, 제가 맨날 놀아달라 그래. 쉬게 얼마나 감사하지 뭐. <laughs> 여러분 이해가. 여러분 교회는 어린이 주일만 있는 게 아니라 어버이 주일도 있어요. 오늘이 그날이거든요. 오늘이 그날이야. 그런데 오늘 목사님이 여러분한테 이제 퀴즈를 하나 낼 거거든요. 근데 이 퀴즈가 너무 어려운 퀴즈야. 만일 맞춘다면은 그건 대박이에요, 대박. 그래서 맞추는 친구에게는 여러분 가운데 한 명이라도 맞추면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친구들에게 간식을 쏘겠습니다. 닭강정 간식을 쏘겠습니다. 별로 안 좋아하네. 닭강정 저기 뭐나 다 갖고 오지 마라 그러세요. <laughs> 맞추는 두 개? 이야, 그건 좀 숫자가 안 되죠, 그죠? 예. <laughs> 자, 문제를 맞춰보세요. 직업입니다. 이 직업은 어떤 직업일까요? 하루 24시간, 일주일 7일 동안 쉬지 않고 일할 때가 많아요. 그런 직업이야. 정해진 휴식 시간, 식사 시간이 없을 때도 많아. 이 직업은 1인 다역, 의료 기술, 의료적인 그런 게 지식도 있어야 되고, 잠깐만. 돈도 만질 줄 알아야 돼. 요리도 잘해야 돼. 그리고 급하면 어려운 일도 해내야 돼. 그렇다고 보너스 받거나 휴가도 없어. 그리고 평생을 이 일 해도 월급이 없어. 어떤 직업일까? 자, 아는 친구는 복습 게임 해볼까? 아는 친구는 구불러 보세요. 시작. 아는 친구는 양말 벗어보세요.
그래요. 뭐예요? 이삭이 뭐예요? 무슨 직업이에요?
아빠하고 같이 노는
아빠하고 같이 노는 거예요? 아, 그래요. 시훈이.
전업주부.
전업주부.
땡!
또 경원이. 부모님.
딩동댕.
박수 쳐주세요. 아, 맞아. 부모님이죠. 부모님. 그죠? 부모님이 월급 받고 여러분 키우나요?
네.
아, 그래요? 월급 줘요, 여러분이?
네.
아, 얼마나 줘요? 아, 그리고 아, 맞아, 아주 나중에 주겠다 이거죠. 휴가나 보너스 받고 하는 거 아니죠, 그죠? 그리고 어려운 일이면 무조건 해야 돼. 그렇다고 뭐 1인 다역을 해야 돼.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그죠? 부모님이야. 여러분, 부모님은 아이가 생기고 자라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희생해서 키워요. 그리고 낳아요. 이유가 뭘까? 왜냐하면 하나님은 부모님들에게 부성애와 모성애를 주셨어요. 부모님들에게 주셨어. 그래가지고 아이를 생겼잖아요. 낳잖아요. 그러면 애지중지 키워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걸 다 해서. 왜 그래요? 하나님이 주신 부성애와 모성애가 있어서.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부모님들을 뭐하라고 그러냐면은 순종하라고 말씀하세요. 짠! 부모님. 답이 부모님이에요. 같이 읽어봐요. 시작! 자녀들아. 여기 자녀는 우리를 말하겠죠. 예수님이 있는 우리들에게 말해요. 시온이 목사님 봐봐요. 주 안에서 순종하라. 누구에게? 부모님에게. 여기 주 안이란 말은 예수님에게 순종하듯이 순종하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에게 순종하듯이 부모님을 순종해야 될 이유가 뭐예요? 옳으니라. 옳으니란 말은 누가 봐도 옳은 일이라는 거예요. 올바른 일이라는 거야. 여러분, 그래서 부모님께 순종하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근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교절이 있어. 뭘까요? 부모님을 잘해야 드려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가 1절이잖아요. 2절, 3절이 기록돼 있어. 같이 읽어볼래요? 성경 찾아봐요, 빨리. 에베소서 6장 2절, 3절. 찾았어요? 자, 2절, 3절 같이 읽읍시다. 주보에도 있고 성경책에도 있어. 시작! 내 아버지와 첫 계명이니. 여러분 봐요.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라 그랬어. 공경이 뭐냐면은 중하게 여긴다는 뜻이야. 높게 여긴다. 중요하게 여긴다. 이런 뜻이야. 그런데 어머니를 공경해야 되는 이유가 뭘까? 여기 봐요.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여러분, 이 약속이 어디 있을까? 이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12절에 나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종살이 했죠. 노예로 살려주세요 이랬잖아요. 그때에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서 기적을 일으켜서 구원하잖아요. 그들을 구원한 다음에 홍해를 건너서 시내산까지 가가지고 뭘 줬을까? 십계명을 줬어. 그러니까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에게 준 건 뭐냐면은 십계명이야. 제1계명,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제2계명 뭐예요? 너는
우상을 만들지
그래, 우상을 만들지 말라. 제3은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제4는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제5는 내 부모를 5계명이 있어.
공경하라.
5계명. 5계명에 있는 말씀을 사도가 인용을 했어요. 이 말이 무슨 뜻이냐? 이 말씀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인데 그 말은 무슨 뜻이냐면은 하나님이 주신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주신 법 중에 5계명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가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대로 하나님이 부모님을 잘 공경하면은 내가 복을 주겠다는 말씀이에요. 이 말은 무슨 뜻일까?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은 곧 나를 공경하는 거다. 이 말을 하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은 나를 순종하는 거야. 짠, 봐요. 부모님을 같이 읽어볼까? 시작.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으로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복을 주겠다는 거야. 너 부모님께 잘하는구나. 내가 복을 주겠어. 왜? 부모님께 잘하는 것은 하나님께 잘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약속이 있다는 뜻이에요. 내가 이것은 약속이 있다. 내 계명이다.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준 내 계명을 지키는 자, 부모를 공경하는 자는 내가 나를 공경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복을 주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부모님을 귀하게 여기면 부모님, 여러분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는 거야. 근데 여러분이 만일 부모님을 아이고 미안해요. 부모님을 무시하면 누구를 무시하는 거야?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부모님을 공경하길 원하고 순종하길 원해요. 아까 그랬죠. 순종은 경청하는 거예요. 잘 듣는 거야. 엎드려서 듣다 이런 뜻도 있어요. 잘 듣고 따라하는 거야. 그리고 공경, 귀중하게 여기는 거야. 근데 이거 더 웃긴, 그래서 여러분은 이렇게 순종해야 하고 공경해야 돼. 물론 질문이 있어요. 목사님, 엄마 아빠가요 굉장히 사나워요. 그럴 수 있어요. 엄마 아빠가 안 좋아. 막 기분이 좋을 때는 잘해주는데 기분이 안 좋을 때는 막 이놈의 자식 안 나오라! 빡빡빡! 자기 기분대로 막 때릴 수도 있어. 맞아. 그럴 때도 있어.
목사님, 근데요, 에베소서 6장 4절에 보면요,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그렇죠. 노엽게 하지 마라 그랬어요. 그래요. 그 지난주 거잖아요. 그래. 하여튼 나중에 얘기해요. 알겠죠? 소리 그래요.
그래, 아 진짜 4학년, 그래 4학년 그래. 그래 마치고 그래 화장실, 그래 화장실. 이제 잘 봐요. 중요한 건 뭐냐? 부모님께 효도하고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님께 공경하는 것은 하나님께 하는 것이라고 보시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다는 거야. 여러분 아까 그랬죠? 좋은 부모님이 있고 반대로 그렇지 않는 부모님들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부모님을 공경하길 원해요. 봐요. 부모님이 야 나쁜 일 해, 도둑질해 하면은 죄 지으면 안 돼. 그러나 공경은 해야 돼. 귀중하게 여겨야 돼. 죄는 안 지어도. 그리고 부모님은 순종하되 예수님께 하듯이 순종하기를 원해요. 물론 질문할 수 있어요. 부모님이 뭘 시켰어. 엄마, 아빠 이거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질문을 할 수 있어. 그러나 부모님이 아니야, 그래도 해. 이렇게 말씀하시면 해야 돼요. 죄가 아니라면. 그러나 죄라면 하면 안 돼. 그러나 공경은 해야 돼. 귀중하게 여겨야 돼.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일 예수님 믿는 친구라면 같이 읽어봐요. 시작. 부모님을
공경하고 순종하세요.
조부모님이 누구예요? 할머니, 할아버지. 여러분 왜 부모님을 공경하고 순종해야 돼요? 이유가 밑에 있어. 시작. 부모님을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을 공경하고 순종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알았죠? 지금 영상을 하나 볼게요. 그래요. <laughs> 그래요. 영상을 하나 보겠습니다. 1리터의 눈물.
예, 필요한 거 있을 때 네, 전화 드리죠.
아니요, 필요할 때만 한 번씩 드립니다.
2, 3일에 한 번 정도 엄마가 먼저 전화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게 자주는 아닌 것 같고 한 번씩? 한 일주일에 두세 번?
타지에 나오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응, 엄마 뭐 하고 있어?
엄마 이거 카페 갔어.
아, 엄마 전화 잠깐 할 수 있어요?
네?
전화 잠깐 할 수 있어?
전화로 해라.
여보세요?
어.
엄마 뭐해?
그냥 TV 보다가 이제 씻으려고 해. 왜?
아니 뭐 바빠?
안 바빠.
아빠, 뭐 하고 있었어?
사무실이요?
왜? 아빠, 바쁘나?
아니, 일 다 끝났어.
아빠, 나는 아빠한테 무슨 아들일까?
내가 엄마한테 그 무슨 어떤 아들이야?
나는 아빠에게 어떤 딸인가요?
나는 엄마한테 어떤 아들인가요?
나는 엄마한테 어떤 딸이야? 어떤 딸이야, 나는?
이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이쁘고 귀엽고 없으면 못 살 것 같은 나의 보배, 나의 보석, 나의 마지막 희망, 나의 로망, 나의 모든 것. 그래서
나는 늘 했잖니.
어,
믿고 있어.
뭘 믿어?
내 자식 잘하니까 내가 좀 좋지.
아, 어, 네.
아니, 나는 솔직히 자랑스러워. 네가 했다기.
어,
고생 많이 했잖니. 와가지고.
에이, 뭐 고생이 다 똑같이 하는 건데.
엄마,
응?
나는 엄마한테 어떤 딸인가요?
뭘 어떤 딸이야? <laughs> 소중한 딸이지.
아빠,
왜?
아빠 있잖아.
어.
응.
사무실에서 뭔 일 있었어?
아니, 아니.
그럼.
아빠, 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나는 아빠한테 어떤 딸이야?
어. 뭐? 제일 낫지, 제일 이쁜 소리지, 왜?
그래?
나는 다 사랑했다.
다 행복했다고.
어, 진짜요.
거짓말.
아니야, 나는 그렇지 않아.
우리 딸 사관 입어서 건강할 때.
응. 어? 아,
우리 딸 많이 아파 있을 때 건강할 때.
음.
우리 딸이 이제 살았다 그 생각이야. 항상 엄마는 마음이 아프대.
나를 키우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언제야?
그렇지, 행복해. 니들 잘 크고 그러니까 행복해지.
나를 키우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있어?
당연히 있지.
어, 항상 행복했어.
나 태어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지금까지. 어, 항상 행복했어. 가끔 네가 속을 썩일 때는 좀 속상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항상 행복해.
응.
어디서 엄마가 너 같은 딸을 얻겠냐?
절대 안 힘들지 않았지. 나는 우리 아들이 있어서 행복했지. 지금도 우리 아들이 건강하니 잘하고 있으면 나는 그걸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지.
힘들 때도 있었지, 당연히.
왜? 어떤 것 때문에?
네가 엄마 속 썩일 땐 힘들었지, 임마. 너도 알잖아.
내가 아빠가 되면서 힘들지 않았어?
아니?
안 힘들었어?
그러지, 너 있어갖고 뭐 힘들어, 아빠가. 항상 좋았지.
나의 엄마로 살아온 인생은 힘들지 않았어?
힘든 일도 있고 안 힘든 일도 있고 그러지 뭐 항상 좋기만 했디야?
그래도 그 당시에는 엄마가 또 어려운 환경에서 자라고 네가 있었기 때문에 뭘 막 하고 집이 안 한 것이 그나마 나한테는 조금 더 내 나름대로 유한을 받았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생각하면 내가 그게 미안해.
미안한 적 있지.
언젠데?
없이 살면서 니들 마음대로 못 먹이고 그런 것이 걸리지 뭐. 키울 때는. 놈들 같이 많이 정말 못 해주고 먹고 싶은 거 맘대로 못 먹이고 그랬지 뭐. 부모 마음은 다 똑같지.
다시 태어나도 내 엄마가 되어줄 거야?
그러지.
그럼 다시 태어나도 우리 아빠가 될 거야?
당연하지, 세계사는. 근데 왜 그래? 이유가 뭐야?
갑자기 생각나서 물어보는 거야.
미쳤어, 미쳤어. 내가 너를 지금 어제보다 세 번째 왔잖아.
그러면 엄마는 다시 태어나도 내 엄마로 태어날 거야?
그러지. 왜 그런 얘기 하는 거야? 오늘 갑자기?
어, 그냥 엄마 생각나서.
그럴 수 있지. 그래 준다면.
아, 내가 그래 준다면?
아니, 다시 우리 아들로 태어나면 더 지금보다 더 아껴주고 사랑해주고 더 많이 주고 싶지.
아.
뭐든.
당연하지, 그거는. 네가 도망갈까봐 아빠 겁이 나.
내가 그 엄마한테 그 사랑한다는 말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생각해보니까.
아, 그냥?
그 사랑한다고 말하려고 전화했어.
사랑, 엄마도 사랑하지. 응? 우리 가족 모두 다.
엄마, 나도 엄마 사랑해.
다 사랑하지.
엄마 사랑해.
왜 울어?
아니야, 웃은 거야.
사랑해요.
왜? 무슨 고민이냐?
무슨 고민이야, 고민. 항상 있는 게 고민이야.
이게 뭐일 때마다 사무실에서 그러구만.
응, 사무실에서.
어떻게 사랑이. 아, 그걸 다 벌레.
알았지? 다시 전화할게.
내가 지금 갈게 그럼.
아니, 아니.
안 괴구냐고. 누가 뭐라.
<laughs> 잘 봤어요? <laughs> 진짜인 줄 알고 이제 사무실에서 누가 괴롭히는 줄 알고 아빠가 내 가겠다고 지금 당장. 그래요. 여러분 그 뭐나 영상 보니까 어때요? 여러분은 나중에 부모님이 되어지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은 부모님을 주신 것이 여러분의 선택에 달린 게 아니었어요. 그죠? 여러분 태어날 때 너는 이런 부모님 원해요. 그러지 않았잖아요. 왜 그랬을까? 하나님은 부모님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여러분이 선택한 게 아니라 하나님 일반적으로 이런 부모님에게 주셨던 선물이야. 그래서 하나님은 그 부모님이 부성애와 모성애를 가지고 여러분을 아끼고 키웠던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목사님 저는 엄마 아빠가요 우리 안 좋고요 막 이렇게 좋지 않은 부분도 있을 거야. 그럼에도 잊지 말아요. 하나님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부모님을 공경하길 원해요. 그리고 죄가 아닌 이상 언제든지 하나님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길 원해요. 왜 그래요? 같이 읽어봐. 시작. 부모님을 공경하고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을 공경하고 순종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하셔요? 하나님이 뭘 주시겠다고? 복을 주신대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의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거는 약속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반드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라도 잘했으면 좋겠어요. 잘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를 해야 돼. 목사님이 생각해 보니까 첫 번째, 매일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돼. 여러분 엄마 아빠가 일하러 나가거나 엄마가 일하러 나갈 때 여러분은 쉽게 생각하지만 사실은 이 일이 쉽지 않아요. 여러분이 기도해 줘야 돼. 그리고 아프실 때도 있어. 몸이 나이가 들면 자꾸 아파요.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해 줘야 돼. 할아버지 할머니와 같이 있다면 여러분이 기도해 줘야 돼. 그리고 두 번째, 경청. 경청이 뭐라 그랬죠? 잘 듣는 거예요. 부모님의 말씀을. 그리고 마지막, 잘 따라하는 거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은 야, 너 부모님을 공경하네? 그것은 곧 나를 공경하는 거야. 부모님을 순종하네? 나를 순종하는 거야. 그리고 하나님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님 믿는 친구라면 같이 읽어봐. 시작. 부모님을 공경하고 순종하세요. 그런 친구만 하면 정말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께. 하나님.